자, 이거 너네 고흐 알아? 고흐? 빈센트 반 고흐 들어봤어? 어, 누군데? 뭐 하는 사람이야? 화가지. 이 사람이 해바라기 이것도 그렸지? 근데 보통 화가들은 자기가 그린 그림에 서명이라는 걸 하는 거 알지? 어. 근데 특이하게 이 사람이 보통은 서명을 어디다가 하냐면 자기가 정말 잘 그렸다고 생각하는 그림에다가 여기에다 서명을 하거든? 근데 이 해바라기는 어디다 했어? 화병에다가 했지? 어, 이건 좀 정말 애착을 가진 작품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 맞지? 자, 그럼 보자. 선생님 해석할 때도 멍하니 있지 말고 어떻게 선생님이 해석을 하는지 잘 들으세요. 그리고 어디서 끊는지. 자, 빈센트 반 고흐는 얘가 문장의 주어지. 그럼 is는 당연히 이다야, 이다. 동사야, 주어 동사. 자, 빈센트 반 고흐는 이다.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들 중에 한 사람이죠. In the world는 전 세계에서. 자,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따라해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특히나 이 복수명사에 별표 쳐. 이거 시험 문제 맨날 나와. 이 S 하나를 하나 안 써주고 여기에 어법상 틀린 것을 찾아내라고 니네들한테 하실 거야. 자, 거기 공식처럼 외워둬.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시작해봐. 시작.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다시 해봐. 시작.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자, 뜻이 뭐냐면 가장 뭐뭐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이다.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고 물건이면 하나일 수도 있고. 자, 이거 꼭 외우세요. 반드시 외우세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복수명사. 이거 S 꼭 붙여야 돼. 이 S 하나 때문에 시험 문제 내셔, 선생님들이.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골라라. 그래놓고 이 S 안 써줘. 그러면 이거 틀린 거지?
네.
어, 그니까 외워야 돼, 우리가. 반드시 복수명사야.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야. 들, 들이 복수명사야. 맞지? 자, 지우고 물어볼까? 서연이가 금방 한 거 외워봐. 맞아. 뜻이 뭐래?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또는 가장 뭐뭐한 사람들 중에 한 명, 이런 뜻이야. 자, 빈센트 반 고흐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미술가들 중에 한 명이죠. 시그너처가 뭐야? 그의 서명은 아주 특별해. Special하죠. 또한 유명한 사람이니까. Never가 뜻이 뭐야? Never. 결코 뭐뭐하지 않다. 그치? 이런 걸 빈도부사라고 해. 무슨 부사라고 한다고? 빈도부사. 빈도부사의 위치는 비조 뒤 일동앞. 따라봐. 빈도부사 위치는 뭐라고? 비조 뒤 일동앞. 그럼 너네 사인이 서명하다거든? 얘가 무슨 동사야? 그렇지, 일반 동사야. 그러니까 일반 동사보다 앞으로 가야지, 얘가. 그치?
자, 그러면 그는 서명을 했다, 서명을 안 했다? 서명을 안 했다. 자, 그의 full name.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뭐, 김 말자다. 이런. <laughs> 김말자다. 그럼 이게 full name이지, 그치? 근데 이 김은 성이고, 말자는 이름이지. 근데 김말자 이러면 full name인 거야, full name. 알겠지? 근데 그는 그의 full name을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어? 그러니까 그 남자의 full name이 뭔데? 빈센트 반 고흐가 full name이지? 근데 full name을 절대 안 썼어. 그럼 뭐라고만 썼냐? 그냥 빈센트라고만 쓴 거야. 너네 한국 사람은 빈센트 반 고흐 이러면 우리는 성을 먼저 말하고 이름을 뒤에 말하지. 근데 미국 사람들 어때? 이름을 먼저 말하고 성을 어디로 보내? 뒤로 보내는 거야, 얘를. 알겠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성을 안 쓰고 뭐만 쓴 거야? 이름만 쓴 거야. 알겠죠? Family name을 쓴 게 아니라 first name만 써준 거야. 알겠죠? 그래서 자, 그는 대신에 instead 뜻이 뭐예요? instead 대신, 그 full name을 쓰는 대신에 그는 어떻게만 썼냐면 이름만 적었어. He signed Vincent. 자, 빈센트만 적은 거지. 서명을 한 거지. No one. No one은 아무도 뭐뭐하지 않다. 이런 걸 부정주어라고 하는 거야. 무슨 주어라고 한다고? 부정주어. 주어는 주어인데 no가 들어갔어. 그러니까 부정주어죠. Is sure는 확실하다인데 no가 붙었으니까 아무도 확신하지 못한다. 즉 아무도 모른다 이 말이야. 왜? 그가 이렇게 했는지, 여기서 이렇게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야. 어떻게 했는지. 그렇지. 전체 이름을 쓰지 않고 자기 이름만을 적은 이유를 사람들이 알아, 몰라? 몰라. 왜 빈센트만 적었는지 몰라. 보통 full name을 쓰는데. 그러나, however, however는 그러나죠. 자, 누구하고 똑같아? But하고 똑같은 거 알지? But. 그러나니까 but하고 똑같겠지, 당연히. 그치? 그러나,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think, 이렇게 생각한대요. That 이하를. 여기 that은 이미 생략하셨네, 이 선생님이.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생략하신 거니까 가로로 묶어주세요. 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한대. 자, 그것은 이것 때문이다 라고. Because, 왜냐면 이것 때문이더라. Last name이 뭐냐면 그의 그 성이야, 성. 이 last name은 family name이라고 돼, 얘들아. 너네 family name이 뭐야? 이름이야, 성이야? 성이지. 너네 김아무개 그러면 김씨가 성이지? 그럼 김씨를 너만 써? 니네 가족 있어? 가족이 쓰잖아. 그러니까 family name이라고도 한다고. 알겠지? 자, 그의 성은 was hard. 뭐 했다? 어려웠대. 뭐 하기 어려웠대? 발음하기 어려웠대요. 이때 to를 해석을 뭐뭐 하기에 어려웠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데 이거 뭐 to부정사야. 근데 우선 몰라야 돼. 너네들 아직 초등학교 5학년들이라.
해석만 이렇게 해줘. 자, 발음하기 어려웠대. 반 고흐가 좀 발음하기가 좀 어려웠나 봐. 알겠지? 자, 사람들은 때때로 이렇게 말을 했대. 반고프 이런 식으로 발음하고 아니면 반고 이런 식으로 발음했다는 거야. 예? 자, 사실 이것들은 여기서 이것들이란 반고프나 반고나 이런 것들을 말해. 달랐죠. 다르대. Be different from 이 네덜란드의 발음과는 좀 다르대. 알겠지? 달라. 달라. 자, 그러니까 발음하기가 좀 어려웠나 봐. 그러니까 빈센트라고 적자 이렇게 적은 거야. 일단 are가 무슨 동사지? 비동사지. 따봐. Be different from 시작.
Be different from.
무조건 외우세요. 자, be 비동사 뒤에 different from 이거 숙어니까 꼭 외워. 숙어니까 뭐뭐와는 다르다. 뭐뭐과 다르다. 이렇게 써야 돼. 자, be different from 뭐뭐과는 다르다. 자, 반고프, 뭐 반고 이거는 사실은 네덜란드식 발음과는 좀 다른가 봐. 알겠지? So, so는 뜻이 뭐야? 그래서 자, 그는 여기서 그는 누구야? 빈센트지. 그는 단지 서명을 했어. 사인했어. 그의 first name을 이게 first name이 이름이야, 이름. 예? 그의 이름을 흔하게 흔한 그의 이름을 서명한 거지. 플러스는 더하기인데 여기선 게다가로 했을 거죠. 게다가 예? 자, 일단은 발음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빈센트라고 서명한 거고 게다가 그는 서명하지 않았대. 모든 그림에 다 서명한 건 아니었어, 얘들아. 자, 그는 그의 이름을 서명했는데 이 코너 쪽에 서명했어. 코너. 이 구석. 이 그림이 이렇게 있으면 보통 여기에다 서명했다는 뜻이야. 예? 그 그림의 코너 쪽에 서명을 했단 말이야. 그것도 오직 이럴 때만 서명한 거야. 오직 뭐뭐 할 때만이란 뜻이야, 얘들아. Only if라는 것은 오직 뭐뭐 할 때만 서명을 했는데 그가 본인이 그린 작품에 대해서 만족을 했을 때만 서명한 거야. 만족스럽지 않은 작품 서명도 안 해버린 거야. 이해됐지? Was가 무슨 동사지? Is의 과거인데. 그래. Be 따봐 be satisfied with.
Be satisfied.
다시 be satisfied with.
Be satisfied with.
이거 오늘 니네 외웠던 단어지? 뭐뭐에 만족하다지? 뭐뭐에 만족하다야. 자, 꼭 외우세요. 이런 숙어 중요합니다. 반드시 외우세요. Be satisfied with야. Be satisfied with. 이렇게 발음해도 되지만 이 T 발음을 사실은 약하게 내죠. 예? Be satisfied with. 그것에 만족스러울 때만 그림 이 구석에다 코너 쪽에다 서명을 했대.
흥미로운 건 이 interestingly 해서 ly로 끝났지? Ly로 끝난 부사라고 해, 우리가. 부사. 우리 형용사에 ly가 붙은 부사야. 흥미롭게도 이런 뜻이야. 흥미롭게도 그의 그림 중에서 이제 이 해바라기란 작품이 있어요. 아주 유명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자, 그의 해바라기란 작품에서 그는 서명을 했는데 구석에 서명한 게 아니라 꽃병에다가 서명을 했는데 중앙에다가, 센터에다가 서명을 했어. 그치? 자, 이런 걸로 봤을 때 이것은 보여줘. Us는 우리들에게란 뜻이야. 우리들에게 상당히 이 빈센트 반 고흐가 본인의 작품을 마음에 들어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서명도 거기다 했겠죠. 그래서 3번의 답은 얘들아 당연히 5번이지. 봐봐. 그의 특별한 사랑이 있었겠구나. 그리고 뭔가 그 자부심이 있었겠구나. 프라이드가. 뭐에 대해서? 그 그림에 대해서. 여기서 그 그림은 어떤 그림이야? Sunflowers, 해바라기에 대한 그림이지. 이거에 대한 사랑과 자부심이 있었으니까 센터에다가 서명을 했겠지. 맞지? 마음에 안 들면 서명도 안 했는데 그동안에. 그지? 그래서 이거는 5번이라고 적은 사람이 잘한 거야. 자, A의 이유가 뭐야? A가 뭔데? 그는 왜 이름으로만 서명을 했지? Family name은 서명을 왜 안 했지? 발음이 어려워서, 그치? 아까 발음이 어려웠다고 거기에 적혀 있었어. 이 글의 주제는 뭐야?
5번.
봐봐 얘들아. 빈센트 반 고흐라는 그 미술가의 좀 독특한 서명 방식이지. Unique라는 게 뭐야? 독특한이야. 독특한 서명 방식. 맞지? 이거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던 거야. 다 틀리는 경우는 뭡니까, 사실. 다 맞은 사람도 있는데. 어? 다음부터 선생님이 "야, 이거 내용 뭐였어?" 이게 다 틀린 사람한테만 물어볼 거야. "이거 내용 뭐였니? 내용이 뭐였어?" 이렇게 내용 물어볼 거야. 걔가 분명히 해석을 안 했을 것 같아. To say 뭐 하는 거? 말하는 거. 사운드는 소리지. 소리를 말하는 거래. Letter는 글자야. 편지가 아니야. 글자나 단어의 소리를 말하는 거가 뭐야? 발음하는 거지. 그래서 pronounce야. Pronounce. 그치? Pronounce. 발음하다라는 뜻이야. 발음하다. 됐죠? 좀만 살펴보면 알 것을 그냥.